일차적인 부분을 좀 같이 말씀을 나누었고요. 오늘 이어서 그 논쟁이 좀 더 심화되는 요 상황들을 좀 보겠는데요. 예수님은 자신이 안식일의 주인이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삶은 안식을 자꾸 빼앗아가는 일들이 너무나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안식을 절대적으로 필요로 합니다. 우리 나름대로 뭔가 안식을 취하려고 노력도 많이 하지만 그거 가지고는 여전히 부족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제정하시고 하나님께 나와서 하나님이 주시는 이 참 평안과 안식을 누리게 해 주십니다. 근데 예수님이 내가 안식일의 주인이다 라고 표현하는 것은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그 예수님이 우리에게 참된 안식을 주시는 분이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바리새인들과 이 논쟁하는 것을 끝내고 그곳을 떠나셨습니다. 떠나셨는데 어디로 가셨느냐면 그들의 회당으로 들어가셨다고 그랬어요. 이 그들이라고 표현됐을 때 그들이 누구일까? 여러 해석이 있습니다만은 대부분 이 바리새인들의 회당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바리새 지금 예수님하고 논쟁이 벌어졌던 그 사람들이 주로 가서 가르치는 회당. 다시 말하면 이 바리새인들이 대부분의 회당에서 말씀을 가르치는 역할을 했었던 거지요. 그러다 보니까 그 회당 자체가 이 바리새인들의 영향력 아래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어, 그렇다면 그 회당 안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 다 어떻게 생각하느냐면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데 일하지 말라, 이 말씀 때문에 안식일, 이 바리새인이나 이런 사람들이 서른아홉 가지나 되는 장로의 규정을 만들어 가지고 철저하게 그것을 지키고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근데 이 그들이 만든 이 서른아홉 가지나 되는 규정이 너무나 세세하고 너무나 까다로웠어요. 그래서 그것이 예수님 보시기에는 이게 무거운 짐을 사람들에게 다 짊어지게 만드는 결과를 가져왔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율법이 사람에게 무거운 짐이 되어버린 거예요. 때때로 우리가 그럴 수가 있어요. 신앙생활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는 얘기를 너무나 많이 듣잖아요. 근데 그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데 그것이 대부분 율법으로 우리에게 다가오는데요. 아, 그게 너무너무 힘들다라고 느껴질 때가 있어요. 내가 말씀대로 사는 게 너무너무 힘들다. 그렇게 느껴진다는 것은 그게 이제 우리에게 무거운 짐이 되어지는 거거든요. 근데 거기다 대고 또 그 율법을 더 구체적으로 잘 지키기 위한 어떤 규정들을 서른아홉 가지, 이 안식일에 대해서만 그거예요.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데에서만 벌써 서른아홉 가지니까 다른 율법을 지키는데도 그렇게 또 많은 규정들이 만들어지다 보니까 육백십삼 가지에 곱하기 또 몇 배의 더 많은 규정들이 만들어지다 보니까 이게 너무너무 무거웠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심지어 뭐라고 말씀을 하셨느냐면, 오늘 이 마태복음에는 그 말씀이 없는데 마가복음 이 똑같은 본문을 보게 되면 마가복음 삼 장과 사 장에 나오거든요. 거기 보면 뭐라고 하시냐면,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서 있는 거냐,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서 있는 거냐라고 질문을 하세요. 굉장히 의미심장한 그런 내용인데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서 사는 겁니까? 아니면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이 만드신 겁니까? 어떤 게 맞아요? 지금 이 예수님 시대에 이 사람들은요, 마치 사람보다 안식일을 더 높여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으로 하여금 안식일을 지키게 하기 위해서 어마어마한 규정들을 만들었는데 결국 예수님 보시기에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게 아니라는 거죠. 본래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왜 만들었느냐? 사람에게 안식을 주기 위해서 만들었다는 거죠.
이 안식일은 전적으로 사람을 위해서 만들어졌고, 사람이 이 땅의 삶을 살다 보면 안식을 누리지 못하는 상황들이 자꾸 오는데 거기로부터 참된 안식을 주려고 하나님이 안식일을 만들었으니까 결국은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서 만들어진 거란 말이죠. 근데 지금은 이게 완전히 뒤집어진 거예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처럼 이 안식일 규정이 너무나 심각하게 많아가지고 그게 사람을 꽉 누르고 지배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막 더 큰 짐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예수님이 아주 이 당시 사람들의 그 잘못된 생각을 깨트리기 위해서 작정하고 그들이 그들에게 속한 이 회당에 가신 것 같아요. 마침 그 회당에서 많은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그 가운데 한 사람이 손이 이렇게 말라가지고요, 굳어져 버려서 움직이지 못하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대부분 여러분 중풍병이 들리거나 하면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오른쪽 손이 마비가 돼가지고 이게 움직이지를 못하고 있어요. 그럼 이게 병이 걸려서 지금 육체적으로 고통을 받고 있는 거죠. 그럼 안식일을, 안식을 누리기 위해서 하나님 안식을 주세요. 나 안식 필요합니다. 이 병으로 고통받습니다. 해서 예배를 드리러 갔는데 지금 이 손이 마른 채로 있으니까 안식을 누리는 거예요? 못 누리는 거예요? 못 누리는 거죠? 그러면 안식이 필요한 이 사람에게 하나님은 안식을 주고자 하는 거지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이신데 지금 손이 말라서 고통받고 있는 사람이 이제 안식일이라고 예배당에 왔어요. 그럼 하나님 당연히 그 사람한테 안식을 주셔야 되는 분이잖아요. 여러분, 이게 잘 들으세요. 질병은 분명히 우리의 안식을 누리지 못하게 합니다. 우리 몸에 고통을 주니까. 먼저, 먼저 우리 육신이 고통을 느끼면 이거는 안식을 누리지 못하는 거잖아요. 오늘 이 새벽에도 오늘 제일 많이 빠지셨는데 대부분 질병 때문에 못 오신 거예요. 우리 목사님 같은 경우 어제 갑자기 에, 백신을 맞으셨어요. 남는 저 백신 이렇게 신청을 했더니 어제 갑자기 모더나가 어, 있다고 해서 신청을 했더니 에, 신청이 예약이 돼가지고 어제 가서 맞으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또 오늘 이제 새벽에 못 나오시니까 어, 나오셔야 할 그 차를 타고 오셔야 할 분들도 못 오셨고, 우리 이장로님도 계속 피곤하게 여름에 일을 많이 하시다 보니까 이제 새벽에 일어나는 게 힘들어가지고 어, 운행을 또 못 하셔서 또 못 오셨고, 또 몇몇 분은 몸이 아파서 못 오셨고, 이렇게 되어진단 말이죠. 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와서 예배하면서 정말 이 예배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이 안식을 빼앗아가는 문제들을 해결시켜 주심으로 인해서 진짜 안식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아가지고 누리면서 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예배의 자리가 치유의 자리가 되어야 돼. 무거운 짐을 가지고 왔을 때 그걸 다 내려놓는 자리가 되어야 돼. 이런 일이 활발하게 매 예배 시간마다 이루어지기 위해서 정말 우리의 예배가 살아있는 예배가 되고 성령이 마음껏 오셔서 일하는 이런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저와 여러분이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서 예배가 기쁨이 되고 많은 은혜들을 체험하고 하나님을 만나는 이런 자리가 되어야 합니다. 자, 보십시오. 그러니까 지금 질병으로 안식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이 있단 말이죠. 예수님은 이 사람의 병을 고쳐주기를 원하고 계셔요. 그런데 예수님이 분명히 그럴 거라는 걸 알고 먼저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질문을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물어 이르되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이 옳으니까? 이런 질문을 지금 하고 있단 말이죠. 지금 그 가운데 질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이 얼마나 힘들까? 그 사람 얼마나 이렇게 고통스러울까? 안타까워서 좀 고쳐주고 싶은 마음을 갖고 같이 기도해 줘야 되는데 그런 것이 없어요. 오히려 잘 됐다. 저 예수가 저 사람 고치는가 안 고치는가 지금 오늘 분명히 고칠 것 같은데 고발거리를 만드는 거예요. 오히려 예수님의 마음을 자극하는 거지요. 빨리 고쳐라. 그러면 우리가 고발할 거다 하면서 이렇게 질문하는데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면요, 예수님이 그 사람을 병을 고치면 이거는 일한 거예요. 안식일은 일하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아무리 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사람이 있어도 그 사람의 목숨이 지금 위태로운 응급 환자가 아니면 그 사람은 고치면 안 된다고 그들이 규정을 만든 거예요. 응급 환자가 있어도 그 사람이 그 응급 조치만 취해주고 정말 그 사람을 고치는 것은 이 안식일이 지나서 고쳐야 된다고 그렇게 규정을 만들어 놨거든요. 근데 이 사람은 응급 환자는 아니잖아요. 숨 넘어가는 상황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 고치면 바리새인들의 입장에서 보면요, 이거는 고발거리가 되는 거예요.
자, 그렇게 질문을 받았을 때 예수님이 뭐라고 대답을 하십니까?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한 마리가 있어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졌으면 끌어내지 않겠느냐라고 오히려 반문을 하셨는데요. 자, 여러분, 그렇게 까다롭게 안식일의 규정을 만들어 가지고 아주 철저하게 지키는 사람들조차도요, 양이 구덩이에 빠진 것을 안식일 날 알았어요. 그러면 오늘 안식일이니까 그 구덩이에 빠진 양 건져줘야 될까요? 안 건져줘야 될까요? 그 사람들도요, 양이 구덩이에 빠진 걸 보면 건져준다는 거예요. 특별히 여기 양 한 마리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우리 본문의 해석은, 우리 번역은 어, 그 사람이 양 여러 마리를 가지고 있고 그 중에 한 마리가 빠진 것처럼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요. 원문으로 보면 이 사람은 양을 여러 마리 가진 사람이 아니고 양 한 마리밖에 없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유대 나라에서 그 사람은 굉장히 가난한 사람이에요. 가난한 사람 중에서도 가난한 사람이에요. 마치 다윗이 범죄했을 때 나단이 와가지고 책망하던 그 말, 거기에 양 한 마리 가지고 있는 사람, 그 양을 양 구십구, 백 마리 가진 사람이 자기 양을 안 잡고 양 한 마리 가진 사람의 이 양을 잡아서 손님 대접한 얘기 나오잖아요. 그것처럼 이 사람 지금 양 한 마리 가진 사람이에요. 근데 그 사람의 양이 구덩이에 빠졌어요. 그럼 이거 굉장히 절박하거든요. 그거 한 마리 빠진 거 안식이라고 안 건져주면 죽을 수도 있어요. 그럼 이 사람은 전 재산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 사람한테는 너무너무 소중한 양인데요. 그럼 더 안타까운 마음으로 그 양을 고치, 건져주겠죠. 그죠? 예, 당시 사람들은 다 그렇게 했어요. 사람이 병으로 고통받는 걸 안 고쳐줘도 양이 지금 구덩이에 빠진 거는 안식이라고 안 건져주는 게 아니고 안식이라도 다 건져줬단 말이죠. 그럼 이건 뭡니까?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사람이 귀합니까? 그 양이 귀합니까? 당연히 사람이 귀하죠. 그럼 이게 잘못된 거잖아요. 양보다 훨씬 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귀한 사람은 고통받는 걸 안 고쳐주면서 양이 구덩이에 빠진 거를 건져주는 이거는 이율배반적, 앞뒤가 안 맞아요. 논리적으로 안 맞아요.
여러분, 이거 유대인들이요, 정말 지혜롭다고 생각하고 똑똑하다고 생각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실 거라고, 이렇게, 이렇게 안식일을 지키면 하나님이 정말 좋아하실 거야, 우리 잘했다고 할 거야, 그러면서 만들었겠죠? 근데 정작 하나님은 이게 얼마나 어리석어 보이는지 맨 허점투성이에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라고 말씀하시면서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안식일이어도 일하지 말라고 하셨지만 선한 일은 하라는 거예요. 예? 이거 안식일이니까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고 이거 해서도 안 되고 저거 해서도 안 되고 자꾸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만 하시는 게 아니고, 이 안식일이지만은 선한 일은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안식일에 오락을 금하고 사사로이 내가 원하는 그런 일들을 하지 아니하고, 그러지만 여러분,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 어려운 이웃들을 돕는 것, 하나님 교회 안에서 이렇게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기 위해서 또 남들을 섬기는 이런 일들, 이것은 안식일이니까 하지 마라가 아니고 이런 일들은 해야 된다는 거잖아요. 그죠? 여러분, 우리 일제시대나 육이오 끝나고 나서 그때까지만 해도 우리나라 사람들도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기 위해서 굉장히 좀 바리새인처럼 까다롭게 했어요. 여러분, 토요일 날 고추를 널어놨는데 날씨가 좋다고 거두지 않았어요. 안식일에 그냥 밖에 고추가 널려 있는 거예요. 근데 비가 와요, 안식일 날. 그래도 그 고추를 걷어들이지 않을 정도로 철저하게 안식일을 지키려고 했어요. 안식일은 돈 쓰면 안 된다 해가지고요, 차도 안 타고요, 밖에 나가 음식도 안 사 먹고요, 철저하게 그렇게 했어요. 안식일을 잘 지키려고 하는 마음은 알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고추 농사가 일 년 농사잖아요. 그 고춧가루 잘 만들어가지고 말려서 깎아가지고 우리 양념으로 일 년 동안 먹고 살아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안식일에 비가 와가지고 그 널어놓은 고추가 지금 비를 맞고 있는데 그거 안 거두면 어쩌겠다는 거예요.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려고 하는 그 마음들은 알겠지만 여러분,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서 있는 거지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서 있는 건 아니에요. 안식일에는 선한 일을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서 예수님이 그 자리에서, 바로 그 자리에서 이 손 마른 사람을 향해서 네 손을 내밀어라 라고 말씀을 하는 순간 그 사람이 손이 쫙 펴지면서 온전하게 치유가 됐습니다. 자, 예수님이 지금 이 안식을 누리지 못하고 있는 이 사람의 병을 고쳐줌으로 진짜 안식을 누리는 거죠. 그럼 이 안식을 누리지 못하고 있다가 이렇게 예수님을 통해 치유받은 그 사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기쁨이 넘칩니까? 얼마나 자유합니까? 이 병이 싹 나았어요. 이야, 박수를 쳐주고, 에? 축하해주고 같이 기뻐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예수님을 고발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요, 그게 꼴 보기 싫어가지고 밖으로 나가면서 잘 됐다, 두고 보자, 저거 죽여야지, 저 고발해가지고 죽여버리자, 이렇게 의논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어제 우리가 본 말씀 중에 칠 절에 보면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노라 한 이 말씀하고 여기 딱 맞는 거예요. 지금 이 사람들은 자비가 하나도 없어요. 그 고통받고 있는 사람에 대한 불쌍히 여기는 마음, 그 사람을 어떻게든 치유해주고 싶은 마음들이 하나도 없고요. 그 고통받고 있는 사람을 놓고 우리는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못 고쳐, 오늘 고치면 안 돼, 고치는 사람까지도 못하게 만드는 이 참 무자비한 사람들이. 그들이 왜 그렇게 하는 겁니까? 하나님 앞에 거룩한 제사를, 산 제사를 드려야 된다고 지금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그런 제사 아무리 백 번, 천 번 드려도 하나님께서 나는 그 제사 안 받는다는 거죠. 왜? 자비가 없으니까요. 사랑이 없으니까요. 우리는 정말 이 사랑의 마음이 모든 율법을 완성하는 거예요. 사랑은 모든 율법을 완성시키는 거거든요. 오늘 우리가 이런 사람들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교회 안에서의 말씀으로 자꾸 이 사람 저 사람 정죄하는 사람이 있어요. 자기도 못 지키면서 남한테는 더 칼같이 들이대면서, 아, 저 사람은 말씀대로 안 하네, 목사님이 말씀대로 안 하네, 장로님은 권사님은 하면서 자꾸 이 사람 저 사람 정죄하기만 바쁜 사람들이 있어요.
이러면 안 됩니다. 오히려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져야 돼요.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정말 사람들을 사랑하고 섬기며 어떻게 해서든지 그들이 믿음 안에서 이런 하나님 주신 은혜와 안식을 좀 누리며 살도록 우리가 도울 수 있다면 그 일을 더 적극적으로 해야 하는 거지요. 예, 여러분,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요 말씀을 제대로 깨닫고 그 말씀의 은혜 속에서 우리가 참된 자유와 평안과 안식을 누리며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이 참된 안식일의 주인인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확실하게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전에 안식일을 지키기 위해서 왔지만 지키기는 하는데 진짜 안식을 누리지 못하는 이 불쌍한 영혼을 우리 주님이 그 자리에서 바로 질병을 치유함으로 안식을 누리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 안에서도 이런 기적과 표적과 역사가 강력하게 나타날 수 있게 하옵소서. 우리 성도들 가운데도 이렇게 질병으로 고통받으며 예배 자리에 나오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우리 그렇게 연약합니다. 정말 하나님 주신 이런 안식이 필요합니다. 주 앞에 올 때마다 우리 성도들 하나님의 성령이 오셔서 마음껏 일하여 주심으로 치료하여 주시고 무거운 짐을 다 내려놓고 주님이 해결해 주신 놀라운 은혜를 힘입어 온전한 안식을 누리게 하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내게 정말 안식을 주시는 분이다, 이걸 실제로 깨닫고 체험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